제이십이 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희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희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 탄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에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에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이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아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먼저 이사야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야훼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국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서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본문에서 셉나와 엘리야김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상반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동일한 직분을 가지고 일했던 사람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 왕궁의 책임자로서 엘리야김 이전에 셉나가 맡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매우 밀접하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같은 일을 하고 친밀하게 생활을 했는데 한 사람은 저주를 받고 한 사람은 칭찬을 받을까요? 먼저 당시의 상황을 보아야 합니다. 당시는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 왕이 쳐들어와서 히스기야 왕은 왕궁 곡간은 물론이고 성전 창고와 성전 기둥에 칠해두었던 황금까지 모두 벗겨서 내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산헤립 왕은 다시 이 차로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히스기야 왕에게 항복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그때 엘리야김과 셉나가 나갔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라가 풍전등화와 같은 어려울 때에 셉나는 자신의 권력으로 예루살렘 근처의 땅에 자신의 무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왕들이나 엄청난 부자가 아니고서는 개인 무덤을 만들 수도 가질 수도 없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땅에 묻는 무덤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산에 동굴을 파서 시신을 안치했던 형태의 무덤으로 가족묘이거나 공동묘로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셉나는 왕도 아니고 거부도 아니면서 왕궁의 책임자라는 권력으로 개인 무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교만하고 악행이 된 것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개인 무덤을 사용하는 우리나라의 개념으로서는 쉽게 인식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지하철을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하여 운행하면서 다른 사람은 이용하지 못하게 한다면 모든 사람이 분노하고 욕을 할 것입니다. 그와 같은 행위를 한 것입니다. 셉나는 나라의 위기 상황에서도 오직 개인적인 일에만 집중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셉나의 한 가지 일만을 보시고 이와 같은 심판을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셉나의 일생의 전부입니다. 비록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은 한 가지 일이지만 그와 같은 일을 한 셉나라면 다른 일들도 결국은 자신의 유익함을 위해서 일했음을 쉽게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나 또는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을 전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우리의 삶의 잘못된 부분을 알지 못합니다. 지난 사월 십이일에는 중고 물품을 판매한다고 속여서 일억 원이 넘는 돈을 사기친 사람이 실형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도 수십 차례나 사기를 쳤고 집행유예 기간에도 사기를 쳤습니다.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짧은 실형에도 무겁다며 항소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에게 사기를 당해서 피해를 본 사람은 수십 명이 넘습니다. 금액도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내려진 형량이 과하다고 항소를 했다면 그는 자신이 잘못한 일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사람과 같을 수 있습니다. 습관적인 잘못을 저지르면서 습관적인 죄를 지으면서도 반복되는 일상이기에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가 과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셉나가 국고를 맡고 있으면서 얼마나 많은 잘못을 했겠습니까? 국고는 많은 양의 돈이 움직이는 곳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문제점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왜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을 신뢰하지 못하고 집권 여당에 분노합니까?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국민을 속이고 자신들의 이익만을 챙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공무원의 말처럼 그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정년까지 꿀을 빨고 다닌다고 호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 권력을 가진 사람들, 정보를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의 행태입니다. 우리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정보가 없고 기회가 없을 뿐이지 우리도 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돌이켜 천국을 보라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고난과 고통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의 반응은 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가장 최근의 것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기를 친 사람도 자신이 했던 과거의 잘못을 모두 기억한다면 항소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간 일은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최근의 것만 생각하기에 금액도 별로 안 되고 실형을 받기에는 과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과거의 것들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기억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에 비해 엘리야김은 어떻게 생활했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된 것일까요? 말씀 속에서 보면은 이십일 절 말씀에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권을 맡긴다는 것은 치우침이 없이 공평하게 행동했다는 말입니다. 화장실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급하게 들어갈 때는 모든 것을 들어줄 것 같지만 막상 급한 일이 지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정치인들이 이와 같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선거 때는 허리를 굽히고 국민을 위하여 봉사할 것 같지 하지만 정작 선거가 끝나면 교만하고 권력을 남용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는 내가 또 다윗의 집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집 열쇠는 곳간의 열쇠를 말합니다. 정직한 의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타인에게는 냉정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유익에는 하염없이 부드럽고 타인을 위한 일에는 일말의 타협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공평도 어쩌면 나에게 기울어진 운동장과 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타인에게 관대한 것이 올바른 공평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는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처음에는 공평과 정직을 내세우지만 시간이 지나면 권력 누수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퇴임 이후에 자신의 삶을 준비하면서 크고 작은 잡음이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엘리야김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신뢰를 얻고 상급을 받기 원한다면 우리의 모습이 달라져야 합니다. 하루 이틀 달라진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것은 아닙니다. 꾸준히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변화될 때 하나님으로부터 신뢰를 얻는 것입니다. 변화는 외적인 변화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 다이어트에 관한 관심이 많죠? 만약 어떤 사람이 식성은 그대로 둔 채 의료적인 도움으로 외적인 지방만 흡입했다고 해서 그가 그 몸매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잠깐의 변화는 될 수 있지만 원래의 비만의 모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적인 변화 없이 삶의 변화는 없습니다. 인간의 생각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는 것은 신앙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나의 삶의 모습이 신앙 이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면 우리의 신앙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신앙적인 변화가 없기 때문에 생각의 변화가 없고 생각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삶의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신앙의 변화는 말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셉나와 엘리야김 동일한 직분을 가지고 동일하게 일했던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각기 다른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동일하게 예배하고 동일하게 기도하고 동일하게 신앙생활하지만 우리들 가운데 누군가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누군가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달라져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신뢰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하기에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들음이 온전한 것인가 올바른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